응? 이제 시위하고 이제 캡사이신 물에 넣어가지고 이제 쏜다고 하니까 하고 가서 이제 공부, 아 진짜 공부 그거 어린 놈의 새끼들 지 아버지 뿔, 지 작은 아버지 뿔 형벌 되는 놈, 아니다, 나, 그 새끼 그거 있잖아요. 그 영상 다 크레인인가 뭔가 해가지고 가자, 해잖아요. 나 그것들 진짜 어떻게, 아우, 참, 알아가, 그렇잖아요. 어? 우리는 그게 무서워지는 겁니다. 이정신님, 문경지교님, 파랑새님, 우리 주성맘님, 하둘님, 에? 사랑님, 지치지 마세요. 우리마저도 지쳐버리고 있잖아요. 손 놓아버리잖아요. 어떻게 합니까? 여러분들의 자제분들, 여러분들의 소중한 친인척들, 가족들, 부모님 더 힘들어지고 어떠한 불행을 어떻게 겪을지 어떻게 합니까? 그렇잖아요. 예? 아니, 그래도 저희가 제가 잘났다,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, 응? 지금 여러분 저기 있잖아요. 이따 저기 영상에서도 거기서 좀 발췌한 부분이 있어요. 스픽스라고 예전에 그 KBS 출신이었다가 MBN에서 저기 되고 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서 움직이는 저 백운기 앵커라고 아시잖아요. 정치본색 많이들 보실 거예요. 어? 나 정치본색 요번에 잘 찾으면서 갔다가 우리 이성훈 TV에서 저기 뵙는 우리 장명님이 댓글 남기는 거 봤어요. 저도 댓글 좀 남겼고요. 예. 그분들이 이렇게 저기라 말씀하시더라고요. 요즘 진보 유튜버들에서 그 채널들이 조회수하고 구독자가 많이 좀 이탈을 한다. 우려를 하시더라고요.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 있잖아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이건 안 된다, 바꿔야 된다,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그분 우리 동지들 그분들이 지치는 거야. 지치는 거예요. 근데 지치지만은 쓰러지지 말아야 돼요. 진짜. 어? 그건 진짜 책임에 피고 있잖아요. 어? 그래서 저도 지치지만은 안 쓰러지려고 우리 이정신님, 주성맘님, 파랑새님, 문경지교님, 하둘님, 민들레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있잖아요. 이 마음을 서로 좀 위로 좀 받고 위로 좀 해주고 싶은 거예요. 힘내자, 으쌰으쌰 하자. 야, 우리가 쓰러지면은 이거 어떻게 이거? 에? 어떻게 2판 3판 공차판 아이 됐어 아이씨.
그런 분들 많이 써요. 아이, 됐다. 아이, 씨발, 그 러시아가 뭐 하던 뭐가, 뭐 북한이 뭘 했던 간에 그냥 한번 싹 뒤집어져 가지고 리셋하자. 아, 그러지 마세요. 요즘엔 옛날에 재래식의 그런 때가 아니라니까요. 어? 아, 리셋할 시간도 없어요. 그냥 흔적도 없이 다 없어지는 거라니까, 그냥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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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잖아요. 응? 네? 그래서 아까 제가 이 시사 내용에 보였던 거, 정유정의 23살 먹은 이 가시네가 온라인 앱에서 만난, 걔가 얼마나 어떻게, 원수지간도 아니고. 그래, 그냥 살인 충동 느껴서 죽였대잖아, 부산. 그 뉴스 아시잖아, 보시잖아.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, 그렇게. 에? 우리 규성맘님, 그래, 우리 이정식 큰형님, 아실 거예요. 문경진님 아실 거예요. 옛날에 제가 기억나는 게, 에이즈라는 것도 처음에 할 때 어린이들은 방송을 자제하셔서 MBC에서 했잖아요. 어? MBC에서 80년도에 80년도 그 당시에 국민학교지? 초등학교 2학년 때 하고 잘 아시잖아. 90년도에 90년도 초에 90년도에 아 89년이구나. 89년이니까 90년도 지 할아버지 할머니 지 아버지 어머니 죽인 놈 박한상이. 그래가지고 아주 석 달 열흘을 매스컴이고 난리 났었잖아요. 어? 존속살인 그런 예는 그 전에는 없었잖아요. 그죠? 그때 우리 주성마님 특히 아실걸? 저기 옆 동네니까? 강남인가 아마 강남인가 어디거든. 박한상이 불질렀잖아. 에? 그때 얼마나 그랬어요. 언론이고, 소위 말해서 어린 사람들이 어디, 와, 이제 세상 말살이 이제 끝났다. 어? 지 할아버지 할머니 불사지르고 돈 때문에, 죽이는 이런 세상이 됐다. 지금 봐봐요. 누가 누가 누굴 죽였다더라? 누가 누가 뭘 했다더라? 아유, 또 죽였어? 그리고 뭐라 그런지 아세요? 자극적인 거. 왜 죽였는데? 어떻게 죽였는데? 그때 저 자신도 순간순간 그때보다 놀래요, 놀래. 내 자신 놀래요. 응? 아니, 지금은, 자식이 부모님 뭐 어떻게 상해하고 뭐 하고, 부모가 자식 뭐 어떻게 하고, 기사 봐봐. 널렸잖아요. 하루에도 수십 건 아니야, 수십 건. 응?
그렇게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버려, 그렇게. 그게, 여러분, 전 그게 좀 무섭고 두렵습니다. 우리 진짜 지치고 힘들지만은 쓰러지지 않으면서 버티면서, 제대로 꼭 만들려는 우리 민주 시민들, 우리 민주 국민들, 우리 창국TV의 우리 가족분들이 지쳐서 지쳐서 에이 캔슬 세라, 아이 됐어, 남들도 안 하는데 뭐 아유 나 혼자도 뭐 되겠어, 이래서 그냥 쓰러지실까봐. 응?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이정식 큰형님하고 규성만님 안 들어오시면 야 임마 됐어, 아유 냅둬라, 아유 씨, 아유 답답한 꼬락소리, 아유 됐다 됐다. 어? 야야야 야 저기 창국TV 니 채널도 안 보고 나 다른 채널도 안 보니까 야 나라 좋아지면은 아, 우리 오직 우리 내가 마음속에 밀고 있고 했던 겨우 한 18만 몇 초 차이로 졌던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면은 그때 보자. 아유 그때 채널 내 TV 볼게, 내가 네 채널 볼게. 그런 마음 쓸 수 있다니까. 전 그게 두려운 거야. 어? 창국TV 시대정치 우리 가족분들, 이정식 큰형님, 규성맘님, 하둘님, 문경지교님, 보센지님, 파랑새님, 제가 뽑은 최고의 닉네임 파랑새님, 그죠? 보센지님, 배미님, 힘들지만 지치지만 우리 쓰러지지 말자고요. 쓰러지시면 안 돼요. 제가 엔돌핀, 바이타민, 비타민의 역할을 하겠습니다. 원하는 거 말씀들 하세요. 제가 할 테니까 그냥. 어? 야, 너 다음에 방송에 한번 컨셉 한번 저걸 한번 잡아봐라. 뭐 그런 거 있잖아. 내가 할게, 내가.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할게, 내가 진짜. 진짜. 할게요, 진짜. 이, 저기, 유튜브 방송의 그 AI의 심의 규준에, 저기, 제재가 안 가는 한도 내에서 할게요. 제가 제 담당 크리에이터한테 문의를 해가지고 할게요. 아, 우리 실시간, 저기, 우리 가족분 중에 뭐, 이렇게 이렇게 원하는데, 이렇게 해도 되나요? 어? 뭐 정지시키고 이런 거 안 하나요? 헬라고, 물어보려고. 저 그때 방송에 빙고 노래 있었잖아요. 그때, 어? 빙고 그냥 노래만 나오게 틀었으면 괜찮은데, 그 영상까지 내가 틀어줬잖아. 그죠? 그때, 아싸 빙고 있잖아요. 아, 그게 세상에 KBS 미디어 측에서 그냥 전 세계 배포금지로 <laughs> 그날 방송을, 정지해놔버린 거예요. 그때. 그래서 제가 얼마나 시끄러워했던지.
온갖 저기에서 유튜브 직접 해가지고 영어로 썼다가 작성해서 썼다가 한글로 했다가 뭐 했다가 해가지고 답변이 온 게, 아, 그거는 경고도 아니고 저것도 아닙니다. 그냥 그 KBS 미디어 측에서 전 세계 배포 그 영상을 배포하면 안 된다고 금지를 다 하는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우리 채널에는 뭐 이상 없는 거죠. 뭐 수익하고 뭐 이렇게 나중에 뭐 하고, 아, 그 경고도 뭐도 아니라고. 아이고, 이래가지고. 근데 또 하나 있다. <laughs> 뭐냐면 마침 또 그때 했던 우리 그 옛날에 그 노무현 대통령의 그 연설문 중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로이킴의 그 음악인가 노래인가 잔잔하게 끌려간 게 있었나 봐. 한 18초인가 19초 분량. 와, 그것도 그게 있어. 근데 로이킴 해당 저작권자가 저기 하도록 허가 괜찮습니다. 허가는 상태입니다. 아, 근데 저는 아이고 소뚜껑 보고 자라보고 놀란 것 같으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. 아, 빙고도 바로 이게 처리하고 이렇게 했는데, 아유 됐어, 그 부분 잘라주세요 해가지고 아마 그때 그 영상 빙고 잘렸던 영상 제가 그때 방송하면서 여기다 그걸 제 컴퓨터에 녹화된 거 그냥 원문으로 틀어준 거 말고 그 방송된 부분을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님 연설하시다가 한 18, 19초는 너무 이상한 소리를 하실 거예요. 그분이 잘랐기 때문에. 그 말씀하시다 로이킴 노래가 이게 흘러나 봐요. 아유, 그랬었습니다. 그거를 벗어난 어떤 부분도 제가, 그죠? 야, 감사봐. 창국TV 너 먹방 잘할 것 같은데? 어? 아, 그러면 저기, 제가 저기, 이정식 큰형님 제가 감은 못 먹는다 그랬잖아요. 그 맛을 모른다 그랬잖아요. 그, 저기, 나중에 저희 창국TV가 딱 저기 10,000명 되고 할 때 정식으로 저하고 창국TV 라이센스 계약을 딱 맺고 딱 있잖아. 이 부분. 어? 오늘도 그냥, 어찌나. 갈치를 제가 주고 내일하고 모레 온다는 그 갈치가, 어? 제가 분명히 그랬어요. 이정식 큰형님 이거 실경이를 했어요, 제가. 주문할 때까지. 왜 이렇게 국가가 또 피우는 것도 아닌데, 소쪽제를, 아우, 그렇게, 아우, 이정식님하고 저하고 방송 준비해야 되는데, 막 실경했다니까요? 아유, 창국TV인데, 먼저 그 방송국 주소부터 막 대봐, 빨리. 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. 내가 소비자인데. 소비자 그 가격을 알아야지, 뭐. 그 다음에 제가 주소를 보내드리는 거지. 그랬더니 막 이러다니, 아유, 먼저 주소부터 보내봐봐. 그런 게 어딨어. 아, 우리 이정식 큰형님 그냥 뭐, 줄라고. 도매가 이하로 주려고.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. 그죠? 그래서 막, 또 제가 그런 거 안 지잖아. 원리 원칙. 어? 이거 안 지잖아요. 먼저 해. 어? 이정신이 먼저 이거, 그 가격을 알려줘야지만이 된다. 어? 단, 그 제주산 은갈치로. 이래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다가, 여러 마리 들은 거. 그거를 딱 가격을 딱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입금해드리고, 그 다음에 그 뭡니까? 그거 뭐죠? 그거, 저기, 제 주소, 방송국 주소를 딱 보내드렸어요. 그런데 어떠하나.
제가 대략적으로 갈치 그 제주산 갈치 그 시세를 알잖아요. 딱 해봤더니 와 세상에 8마리가 20만 원인데, 아니 그거보다 11마리인데 더 저렴하게. 물론 거기는 대왕갈비라고 갈치라고 하는데, 어? 이정신님이 저한테 이제 제가 주문한 거 내일이나 모레 도착한다고 그거는 중갈치, 아 중갈치면 이정신님이 그거 새끼 갈치 주겠어요. 어? 이거 인터넷에 올라오는 거 대왕갈치 그 사이즈로 주시겠지. 아, 내가 그래서 이정신님, 아우, 절대 그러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? 이거 보니까 이거 시세가 제가 이거만보다 몇 만이 더 저렴한데, 근데, 우리 이정식 큰님 그냥 너털웃음, 허허. 이러고 말더라고요. 어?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뭐 시키고 하시는 분, 과일하고 뭐 시키고 분들도 뭐 했다고 이렇게 좀 제가 좀 들려오는데, 아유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다시 한번. 그냥 이정식님은 그냥 도매 가격이 아니라 그냥 막 주실라 그래. 아, 우리들 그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창국TV가 바라는 건 그거 아니에요. 절대 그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다면 신고를 저한테 해주세요. 신고를. 응? 제가, 응? 저 싸가지 없는 저거 국민 시민을 향해 가지고 곤봉을 드는 이게 아니라 제가 제 창국TV만의 원리 원칙에 곤봉을 들고 신고 접수를 받으면 달려가겠습니다. 가가지고 왜 이렇게 받았어요? 왜 이렇게 했어요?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지금은 전 그래요. 지금은 제가 이제 방송한 게 5월 15일 개국 방송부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잖아요. 방송을 하면서 근데 저도 이제 마음은 이게 저기 뭡니까 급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구글에서 요구하는 그 부분 있잖아요. 그죠? 어? 저는 내가 우리 가족분들한테 말씀 올렸지만은 진짜 현장에서 그래서 현장에는 그 왜 동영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동영상을 올리는 것보다 제가 직접 우리 직원들하고 나가가지고 그렇죠. 어? 그런 모습. 그것도 뭐 꼭 수익을 창출하는 데서 구독자 1000명, 그 다음에 시청시간 뭐 4000시간 이것뿐이 아니라 그거 리얼한 그 라이브 현장 중계 있잖아요. 방송. 이것도 해당이 돼요. 저는 제일 먼저 그거부터 좀 저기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진짜 우리 규성맘님이나 우리 그 이정식님이나 우리 문경지경님이나 파랑새님이나 그 포스엔지님이나 지금 40자 촛불 집회인데 촛불 집회 가시잖아.
그죠? 가시잖아. 어? 창국TV 시사 정론쇼 저도 있잖아. 그죠? 누구보다도 이 열정, 이 투쟁의식 강해요, 진짜. 만약에 그 어저께 이 싸가지 없는 새끼 곤봉으로 그냥, 어? 뭐 패듯이 막 그런 모습 봤다 그러면, 아, 저는 그 타워크레인 있잖아. 진짜 막 올라가가지고, 아, 그잖아. 나 그런 모습을 우리 창국TV 우리 가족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. 어? 보여드리고 싶어. 어? 본인들의 그 마음은 막 열정적이고 하지만 제가 좀 대신 나가가지고 제가 좀 몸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어? 그것도 사실은 이유가 있어요. 그 제가 요새 말씀을 안 드렸죠? 응? 안 늘어나? 요새 말씀을 안 드렸더니. 어? 우리 그냥 그때 우리 이정식 큰형님은 그냥 아이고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 오세요. 그때 두 명 조각까지 이렇게 구독시키고 했는데 오세요 오세요. 그러니까 진짜 그런 줄 알고, 어? 조대구알. 그래서 <laughs> 조대구알 한번 또 외쳐줍니다. 조대구알. 지금 창국TV 시사 정론쇼가 그죠? 이런 부분하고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게 그 구글에서도 원하는, 그죠? 요구하는 구독자 많지도 않아. 1000명, 100,000, 1000명. 여러분 이 누적 시청 시간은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710원 거의 1000시간 돼가요 이제 거의. 어? 제일 중요한 게 그 구독자 수. 아유. 아, 구독한다 그래서 뭘 신문 구독하는 게 아니라니까. 창국TV에 구독한다고 그래가지고, 저기 돈 나가고 뭐 이게 자동 결제 쭉쭉 빠져나가는 거 없어요. 유튜브 이 구독은 그냥 구독해요. 아, 좋아, 구독. 구독만 이게 종 모양 있잖아. 그거만 눌러주면 되는 거야. 그거 눌러주고 안 봐도 상관없어. 1000명, 그잖아요. 응? 아까 방송 들어가기 전에 창국TV 시사 정론 쇼! 몇 명이냐? 257명. 아, 그래도 갈목하지, 갈목하지. <laughs> 그때 우리 김성만이하고 파랑새하고 이정신이 개호방송 들어올 때, 어? 그때 43명이었나요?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우리 이정식 큰형님께서 큰 일도 많이 하셨어요. 그리고 우리 파랑새님, 문경지경님, 그죠? 우리 민들레님, 포센지님 알고 있어요. 알고 있어요. 근데 모질라다지, 부족하지. 응? 그 있잖아요. 그 제가 얘기했던 그 스픽스 그 채널, 그 백운기 앵커 정치본세. 아, 근데 뭐 자기는 그 100만 명가 정어리 떼 만든대. 정어리 떼. 아, 구독자를 정어리 떼로 비유를 하더라고. 어? 근데 정어리 떼를 만들어야 됩니다. 구독, 아, 뭐, 진짜 그 구독 3단계 할 수 있는, 어? 지인들 누구 만나면은, 저기, 아, 반갑습니다. 핸드폰 한번 줘봐. 아, 줘가지고, 어? 정치본세 뭐 찾아가지고 구독 쭉 눌러주고, 아, 응. 좋다고. 이게 주는, 이 구독 이거. 그죠? 직접 눌러주는 센스. 어? 근데 혹시 구독 누르려고 딱 정신을 쳤는데 이미 구독하고 있어. 아, 그러면, 그 양반이 그런데, 그래하고 어드바이스 주잖아요. 아, 역시 민주신입니다. 역시 어? 이러라고. 규성맘님. 근데 규성맘님도 딱 짚어줬잖아. 우리 이정식 큰형님은 아, 후원을 할 때 우리 규성맘님은 아, 자, 창국TV는 먼저 그 구독과 좋아요가 우선인 것 같. 맞아요. 그거. 역시 생각하니까 그죠? 바로 그거예요. 그 점이에요. 어? 구독과 좋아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죄송하죠. 불타는 금요일에 말씀 한번 드립니다. 조댓구알, 좋아요, 구독, 알림, 그죠? 설정까지. 이제 한번 또 이 창국TV를 오늘 방송 금요일이면 불타는 금요일 방송을 하면은 내일 모레 이틀을 못 만나 뵙고 월요일 날 6시, 저녁 6시에 뵙잖아요. 와, <coughs> 몇 시간이야, 며칠이야, 그렇잖아요. 어? 나는 여러분들을 <coughs> 뵙는 부분이 <coughs> 한 시간이 하루 같고, 아, 진짜로, 진짜로. 하루가 열날 같은데. 그럼 저는 한 22, 20일, 25일 이후에 뵙는 거야. 우리 규성맘님하고, 우리 이정식 큰형님하고, 어? 하둘님하고, 문경지교님하고, 파랑새님하고, 파랑새님. 내가 항상 우리 파랑새님은 1등 닉네임. 그래서 파랑새 강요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파랑새님 있잖아요. 이 원 있잖아. 이 파랑새, 이거를, 아, 저기다가, 저기, 좀 새를 좀 이게 집어넣으면 참 끝내주는데. 집어넣을 수 있는데. 파랑새가. 예. 그 자체에서 있잖아요. 거기서 보는 게 수만 장의 일러스트 사진들이 있어요. 그림들하고. 찾아보면 파란색 관련된 게 많이 있거든요. 너무 밋밋해, 파란 거. 파란 딱지 같아. 어? 포스트도 있잖아. 이거 붙이는 거. 하, 거기다 약간의 이렇게 음향을 넣어가지고 새라든가, 어? 버드, 우리 그 파랑새, 치루치루 비치루, 어? 그 닉네임답게 하면은 괜찮은데. 있어요, 있어. 우리 저기 이정식님, 그 조카분들한테 저 말씀 좀 해가지고요. 이거 쉽거든요. 금방이거든요. 우리 파랑새님, 파랑새 원 안에 표기되는 그 원 안에 있잖아요. 파란 거. 거기에 그 있어요. 음각으로 이렇게 해서 새. 파랑새. 네. 그거 한번 이렇게 해도 젊은이들 금방 해요. 할 수 있어요. 금방 해요. 시간 얼마 안 걸려요. 그 자체에서 이렇게 배포하는 그게 있어요. 네, 그거 좀 한번 알아보셔가지고, 와, 그래도 파란 거 팍 뛰잖아, 그냥. 그래서 규성만님, 요 선글라스 있잖아요. 제가 그 작년에 우리 그 대선 끝나고 있다가 생애 처음으로 당에 입당을 할 때, 민주당에 입당을 할 때 민주당 색깔이 이거잖아요. 이 선글라스를 산 거였어요. 네, 다 의미가 있습니다. 의미가 있어요. 응?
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너무 자극적인 것들 있잖아요. 한 내용들 막 또 보고 막 반복적으로 막 보지 마세요. 사람이 그러면은 감각이 무뎌지면서 점점 이게 받아들이는 수치가 약해집니다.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있잖아요. 우리 창국TV 우리 가족님들이 원하는 컨셉으로 규성만님이 언제나 아 창국TV님 아 오늘은 왠지 우리 저거 좀 창국TV가 좀 망가지는 그 모습하고 이렇게 봤으면 좋겠네. 아 그럼 내가 망가져 드릴게. 아 그렇다고 뭐 그냥 그 있잖아요. 뭐 이상한 옷 뭐 각설이 보고 이런 거 입어라 그런 거지 말고 좀 이렇게 그래도 또 아유 또 저의 좀 이거 생각하면서 있잖아요. 그러나 웃을 수만 있다면 내가 우리 창국TV 가족분들이 웃을 수만 있다면 응. 우리 방송의 기조가 제가 그랬잖아요. 잃어버렸던 우리 행복을 서로 나누면서 그 나누는 게 뭐가 전제 조건이라고 했습니까? 우리 규성맘님이 먼저 행복해야 돼. 행복에 겨워가지고, 아이, 행복해, 행복해. 넘들이 볼 때는 저 미친, 아, 뭐, 이럴 정도로 행복하고 난 다음에, 자제분들한테, 이정식님한테, 저한테, 응? 우리 규성맘님한테, 문경지경님한테, 포스엔진님한테 그 행복을, 넘치는 그 행복 있잖아. 그 행복을 나눠주는 거야. 어? 절대 나는 불행해 죽겠는데, 아우, 막 도둑, 저, 그 있잖아요. 어? 아유, 아유, 저기 나는 착한 사람인데, 나는, 아유, 나는 행복 가진 마치 가진 것 같아. 어? 이런데 이제 남들이 또 행복해야지. 그거는 그 다음 문제라고. 그렇게 하자고요. 서로서로 우리 창국TV 가족분들은 있잖아요. 이 시청하실 분들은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은 먼저 자신부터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자신을 먼저 아끼고 아 자식도 그 다음이야. 어? 그 다음이에요. 어? 자식도 내가 행복해야지 자식이지. 아 우리 어르신도 그런 말씀하지. 품 안에 있을 때 자식이라고. 맞아요. 아 우리 딸내미 딱 초등학교 졸업하니까 그냥 아빠 쌩 까는 거 봐봐. 응? 근데 나만 그렇지 않다 그러더라고. 어? 다 그렇대요. 그래도 저는 좀, 우리, 저기, 딸내미가 딸 역할을 그래도 오래 한 거래요. 13살까지 한 거 <laughs> 오래 한 거래요. 어? 자기는 저기 뭡니까? 어? 어떤 사람은, 제 아는, 어떤 사람은 6살인가 7살인가. 어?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 유치원 졸업할 때, 와, 그때부터 그냥 아빠를 팍 쌩까면서 했잖아요. 뽀뽀를 그렇게 해주는데, 아이, 뽀뽀는 7살부터 딱, 딱. 그래서 저는 좀, 길게 갔다고 하지만 그래도 섭섭해요. 그래도 섭섭해요. 그래도. 어? 그렇지만 딸의 이 부분은 딸의 인생이고.